예, 주말농부TV입니다. 또 일주일이 돼서 주말에 주말농장에 와봤는데요. 지금 지난주에 배추, 김장배추 큰 거 보여드렸는데 일주일 만에 와, 이만큼 컸습니다. 굉장히 많이 컸네요. 이게 또 비가 오면서 뭐 하루가 다르게 더 빨리 자란 것 같고요. 지금 보이시나요? 이제 배추가 속을 안으려고 벌써 이렇게 오므리고 있습니다. 네. 3주 전에 심은 배추인데 원래 한랭사를 옆에 사이드에 있는 거 빼고 지금 이렇게 멀칭한 거에 있는 거는 한랭사를 세웠었는데 한랭사를 아침에 벗겨졌어요. 예, 벗겨주고 이제 한랭사를 막 뚫고 나오려고 하길래 한랭사를 벗겨주고 이제 소독을 좀 해주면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이 컸는데 보시면 벌레들이 먹고 있어요. 한랭사를 안 세운 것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배추벌레가 갉아먹고, 와서 보니까 배추벌레, 민달팽이, 그리고 또 이름 모를 벌레들이 좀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손으로 잡아줬는데 한랭사를 안 세우면 확실히 키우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소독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안 하면은 초반에 거의 뭐 자리를 못 잡으니까 다 갉아먹더라고요. 이렇게 또 습한 날에는 민달팽이까지 오니까, 예, 지금 보시는 거는 한랭사를 안 세운 것들인데 한랭사를 세운 거는 깨끗해요. 예. 보이시나요? 예. 이 속까지 깨끗하게 돼 있어요. 근데 한랭사를 이제 벗겼으니까 분명히 여기도 이제 벌레들이 습격을 할 텐데, 오늘 비가 그치고 나면 해충제를 좀 살포해야 될 것 같아요. 유기농으로 키워 먹는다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그러니까 초반에 어쩔 수 없이 좀 살충제, 해충제를 좀 뿌려줘야 될 것 같고, 먹기 전에 이제 관리를 해야 되겠죠. 지금 안 하면은 거의 아작이 납니다. 속 들어차는 데까지 다 가서 갉아먹으니까, 이 멀칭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이렇게 굉장히 생장 속도가 굉장히 큽니다. 예. 3주 전에 심은 거라고 했죠. 3주 전에 심은 거하고 또 2주 전에 심은 거하고 굉장히 또 크기 차이가 다르고, 한참 더울 때 심긴 했는데 너무 빨리 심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도 됐었는데, 그리고 나서 일주일 후에 갑자기 날씨가 기온이 뚝 떨어졌잖아요. 그러면서 뿌리 활착이 빨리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잘 크는 것 같고, 이게 배추가 은근히 경험을 해보니까 일주일 사이로 그 생장 속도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은 약 70일, 80일 후에 수확을 하는 거니까 11월 중순쯤에는 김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가운데는 죽어서 하나는 없어졌고, 하나 조그만 거 똑같이 심은 거예요. 똑같이 심은 건데 얘도 처음에 뿌리가 이렇게 발달이 안 돼 있는 걸 심었었는데 잘 안 크다가 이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얘는 이제 잘 클 겁니다. 지금 저하고 일주일 차이 나게, 그러니까 2주 전에 심었던 배추들이 보니까 이만해요. 지금 현재 이만해요. 좀 잘 큰 게 이거보다 조금 더 크고, 이 옆에 있는 게 3주 전에 심은 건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크고 있습니다. 이 멀칭을 해주면 낮에 기온이 올라가서 뿌리 활착이 잘 된다고 합니다. 뿌리 활착이 빨리 잘 돼야 배추도 영양분을 많이 빨아먹고 잘 크기 때문에, 단순히 그냥 이렇게 제초 방제를 위해서 풀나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, 특히 검은 비닐, 하얀 비닐 말고요, 검은 비닐을 씌우면 이게 생장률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경험 삼아서 이렇게 하게 됐고요. 이제 오늘 지금 이렇게 비가 오는데 비가 그치면 좀 소독을 좀 해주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옆에 보이시는 거는 알타리를 뿌려놓은 건데, 이것도 2주 전에 뿌려놓은 거예요. 2주 전에 뿌려놓은 건데 이제서 이제 좀 모습을 이제 보이는 것 같아요. 비가 와서 잘 클 것 같네요. 특히 비가 오고 나면 성장률이 굉장히 빨라집니다. 고추는 탄저병 예방을 잘 해서 죽진 않았는데, 날이 요즘 햇빛이 잘 안 들고 너무 서늘하다가 보니까 빨갛게 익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. 지금 지난주에 한번 빨간 고추를 따고 이번 주에 한번 또 딸 수 있을까 해서 봤는데, 고추는 새로 많이 매달리고 있는데 빨갛게 아직 익질 않고 있습니다. 혹시 다음 주나 햇빛이 나면 그때 좀 빨갛게 익을지 잘 모르겠네요. 예, 배추가 깨끗하죠? 이 속에서 잎이 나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예, 이렇게 멀칭을 하고 나면 굉장히 빨라요. 이 보시는 거는 한랭사를 안 쓰은 건데 벌레들이 완전 습격을 했어요. 예, 이제 3주 동안 농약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해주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계속 나방들이 와서 알을 까고 계속 애벌레들이 이렇게 자꾸 갉아먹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이거 잘못 한 번만 늦추면 크기가 어렵죠. 속까지 다 파먹고 있으니까. 예, 옆에 있는 것들은 아주 깨끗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
약 한 90포기 정도 되고요. 한 판 심었는데 한 10포기 정도 죽었고 한 90포기 정도 되는데 뭐 다 김장 담을 건 아니라서 겨우 내내 잘 비닐 세워놨다가 이렇게 쌈으로도 먹고 보쌈해서도 먹고 하려고 합니다. 옆에 보이시는 게 이게 상추인데 원래 상추보다 훨씬 조그만 거 심었던 건데 지금 이제 상추를 이기고 있어요. 상추를 막 밀어내면서 막 크고 있는데, 예, 성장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거름을 추가로 주진 않았고요. 제가 심을 때 거름을 듬뿍 줬습니다. 그래서 추가 추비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, 이게 잘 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돼지거름을 냈어요. 돼지 분으로 했고, 지난해까지만 해도 제가 닭똥을 많이 썼었는데 잘 안 자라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엔 돼지똥을 써봤는데 확실히 거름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당연히 뭐 석회고토나 복합비료, 뭐 붕사도 해주긴 했는데 그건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요소 중에 하나고, 그 밑거름이 돼지똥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잘 크네요. 또 다음 주면 이제 조금씩 속이 안아지려고 할 것 같은데 또 얼마나 컸을지 기대가 되네요. 근데 지금 방제 안 해주면 아작납니다. 이렇게 계속 비 오고 습할 때 민달팽이하고 애벌레들이 더 급속히 막 많아지는데, 이렇게 비가 올 때는 그 민달팽이 잡는 약도 있어요. 이렇게 알맹이 펠렛처럼, 조그만 펠렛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뿌려주는 게 있는데, 비 올 때는 자꾸 녹으니까 효과가 없습니다. 비가 안 올 때 뿌려놔야 그걸 먹고 죽는데, 안 그러면 지금 뿌리면 다 녹아서 효과가 없어요. 예, 지금까지 주말농부TV였습니다.